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이사야서 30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말씀하시기를 패역한 자식들이라고 하셨습니다. 9절의 말씀을 보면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의 영원한 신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나의 친아버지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나 자신을 나의 친아버지 앞에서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한두 번 설교를 듣고 아, 그러한가 보다 소문 듣고 지나칠 내용이 아닙니다. 지금 살고 있는 나 자신의 신분이 창조주 하나님의 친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패역한 자식들이라고 하셨어요. 아버지 앞에 거짓말하는 자식들이라고, 아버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고 진노하셨습니다. 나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더 나아가서 죄로 말미암아 죄의 종으로서 살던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존재로 만들어서 하나님의 아들로 새로이 지어 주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교회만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려면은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있어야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성령이십니다. 성령님, 생명이 나에게 있어야, 내 안에 살아 있어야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아무리 성경을 많이 알고 교회의 어떠한 특별한 직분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받지 못했으면 하나님의 아들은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러분 마음 중심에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돼 있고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전혀 거리감이 없습니다. 비록 나의 죄의 성품으로 인하여서 죄의 것을 사랑하는 그러한 것들도 있지만은 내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 잘 섬기기를 원하는 소원은 살아 있습니다. 그 소원은 바로 생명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한 것이 없다면은 여러분 마음 놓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인정하기에는 어렵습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우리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신 내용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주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렇게 불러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예요. 이제 나라는 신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은 나의 영원하신 친아버지입니다. 이 관계는 영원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죽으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나는 아버지가 계시는 그곳으로 옮겨져서 살게 됩니다. 천국에 누가 가는가 하면은 착한 사람, 좋은 일 많이 한 사람들이 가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가는 곳입니다. 아버지 집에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확실함의 증거가 있으면 여러분은 이 세상의 삶을 마치면은 우리 영원하신 아버지가 계시는 곳으로 가서 살게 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분이 곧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영원히 계시는 그분, 내가 지금 모시고 있다면은 하나님의 영이 같이 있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사람이요, 하나님의 친아들이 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의 사건은 영적으로 바라볼 때 나 자신의 모든 죄에 대한 형벌을 받아야 할 나 자신의 형벌에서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대신 형벌을 받으시고 지불하시고 나를 그 영원한 형벌에서 빼내어 주셨다고 하는 이 사실이 믿어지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참 좋은 말씀이 있고 지혜로운 말씀도 있고 정말 나의 삶에 유익을 끼치는 말씀이 있다고 인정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죽음은 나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면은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 아닙니다. 스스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신분을 알았으면 나의 사명을 알아야 돼요. 출애굽기 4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인데 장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장자라고 하였을 때 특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항상 모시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참된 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으로 그 사람에게 항상 임하여 계십니다. 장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식으로는 아는데 하나님이 영으로 말씀대로 나에게 임하여 계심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믿지도 아니하고 의식하지도 않는다면 주님을 믿는 자라고 하기에는 어려운 것입니다. 장자입니다. 장자의 특징이 뭔가 하면은 나 자신의 기쁨보다 내가 모시고 있는 하나님 아버지를 더 신경을 쓰고 아버지의 마음을 더 신경을 써서 아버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고자 하는 그러한 소원의 마음이 있습니다. 이것이 장자의 마음입니다. 나만 생각하고 내가 구할 것만 생각하고 기도만 하였다면 항상 구하기만 하고 달라고만 한다는 것은 아주 어린 아이 수준입니다. 그런 사람을 장자라고 부르기에는 어렵습니다. 장자는 나의 만족보다 아버지의 만족에 더 신경을 쓰고요. 아버지를 더 의식하게 되고요. 혹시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릴까 늘 신경을 쓰는 사람이 장자입니다. 이 장자의 믿음을 확실히 가지려면은 주님이 함께 계시다고 하는 그 믿음이 확실해야 가능합니다. 지식적으로만 동의한다고 해서 장자의 삶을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실제적으로 주님이 함께 계심을 알면 알수록, 의식을 선명하게 하면 할수록 내 중심이 아니라 아버지 중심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버지를 높이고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 장자의 기쁨이요 장자의 소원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에 보면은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구원은 받았는데 장자로서의 삶을 아직까지 살지 못하는 자들을 어린 아이로 말하고 있습니다. 어린 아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부모에 대한 관심보다는 자기 자신의 관심을 늘 요구하는 특징이 있죠. 네. 로마서 8장 8절에 보면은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자기 성격을 따라서 사는 사람은 장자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 자신의 성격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기적인 것이죠. 우리 모든 사람들이 이기적이에요. 그것이 죄의 성품에서 나오기 때문에 모두 다 이기적인 것입니다. 내가 좋으면 좋고 내가 싫으면 싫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기적인 생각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장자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육신의 생각에 속하여서 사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장자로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에서 벗어나도록 일평생 우리는 노력하여서 더 이전보다 장자로서의 삶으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엄연히 계시는데 주님은 엄연히 나에게 오셨지만은 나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여서 마치 없는 것과 같이 대우해 드리니 불효로 살아가게 됩니다. 눈을 열어서 나에게 오신 주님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주님을 보면은 그 누구도 주님을 무시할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 누구도 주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교만한 자리에 앉게 하고자 하는 충동에 빠지지 않겠지요? 주님이 보인다면요. 주님이 보여야 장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말씀대로 믿는 믿음의 눈이 더 밝아지는 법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찾아가세요. 말씀을 찾아가면은 말씀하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법입니다. 우리에게 말씀이 있지요? 말씀을 찾으세요. 말씀에게 가까이 가세요. 그래 하면은 그 말씀하신 이가 오늘 또 살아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말씀하신 이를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보아야 우리가 실질적으로 변화됩니다.
종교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갈 수가 있고 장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더 가까이 갑시다. 그래서 더 선명하게 보이고 더 확실하게 보인다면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자리에 있게 되고 말하는 것 더욱 조심하게 되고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시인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장자로서 살다가 아버지께서 나를 부르시는 그날에 당황하지 아니하고 정말 반가운 마음으로 떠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